할렐루야. 유월 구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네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까?
늙은이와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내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하셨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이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가 이어지죠. 어, 전쟁에 졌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나라가 피해가 심하고 또 극심한 고통이 있겠습니까? 어, 이십 절에 보면 어, 여인들이 자기 아이들을 먹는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어, 예전에 보면 뭐 이렇게 어, 오랫동안 포위되어 있거나 또는 뭐, 어, 전쟁에서 이제 먹을 것이 없으면 어, 뭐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뭐 굶어 죽은 아이나 병들어 죽은 아이를 어, 뭐 막 그 사람들이 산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어, 뭐 먹기도 하였다 이런 기록들이 있죠. 아마 그런 참상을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아이들을 먹진 않았을 것이고, 어, 여러분 얼마나 어, 극심한 기근과 또 고통 속에서 살려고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어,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린다. 어, 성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곳에서 살아나는 곳인데 거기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했다는 거죠. 어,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쓰러졌다는 거예요. 처녀들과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다는 거죠. 뭐 전쟁에서 여러분 남녀가 어디 있고 젊은 사람이 있고 뭐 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적군들이 다 짓밟고 가면 남녀가 또 젊은이와 노소를 불문하고 다 칼에 쓰러졌다는 거죠. 어, 여기 보면 진노의 날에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다 도륙당했다는 거죠. 이십이 절에 보면 어, 내 두려운 일들이 사방에서 몰아치는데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유대인들의 삼 대 절기가 있죠. 그때는 모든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유대 땅뿐만 아니라 뭐 아프리카라든가 사도행전에 보면 그 소아시아의 유럽에 있던 어, 바울 사도도 이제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어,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런 절기 때 사방 곳곳에서 무리들이 나오는 것처럼 두려움이 사방 곳곳에서 내게 밀려온다는 거죠. 피할 수도 없고 남은 자가 없고 결국은 참 보면 본인이 죽는 것도 슬프지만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다. 소망도 다 끊어졌다는 거죠. 본인 당대뿐만 아니라 내 후대에까지 소망이 다 끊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울립니다. 십팔 절에 내가 주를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딸 시온의 성벽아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사람만 우는 게 아니라 땅도 운다는 거예요. 성벽은 무너진 성벽을 말하는데 다윗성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죠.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도 한양도성 있잖아요. 한양도성이 곳곳에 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적군에 의해서 그 성벽들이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사람도 울고 땅도 운다는 거예요. 무너지는 성벽아 너도 울어라. 쉬지 말고 밤낮으로 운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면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이 할지어다. 그러면서 내 어린 자녀들을 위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고 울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운다라는 표현은 사람은 감정을 가진 동물이기 때문에 어, 어떤 마음의 상태와 몸의 상태를 어, 울, 울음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럼 울지 않는 사람은 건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아픈데 어, 아픔을 못 느껴요. 그러면 그분은 어, 어디 그 감각이 마비된 거예요. 아프면 사람이 아프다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너무 아프면 그냥 눈물이 찔끔 나는 거잖아요. 그, 어, 여러분 막 아픈데도 어, 울지 않는다, 아픈데도 아프지 않다 하면 그 감각이 마비된 거예요. 그 한센시 병 걸린 분들은 그 말초신경 감각이 마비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디 발바닥이라든가 뭐 손가락이라든가 이런 데가 이렇게 뭐 불에 뒤어도 아니면 어디 찔려도 아픈지를 모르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가만 놔두면 이제 이 차 감염으로 일어나고 나중에 보면 이제 결국은 절단해야 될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아픔을 느낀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아, 고통이 있으면 아파야 하고요. 아프면 울어야지 정상적이고 이게 건강한 몸의 상태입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슬프면 울어야 돼요. 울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 하면 우리의 슬픔을 좀 씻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얼굴에 뭐 더러운 게 묻잖아요. 아침에 교회 올 때 다 세수하고 나오시잖아요. 이게, 이게 울음은 우리 마음에 얼룩진 것을 씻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카타르시스라 그러는데 감정의 정화라 그러죠. 그래서 슬프고 슬플 때 울면 우리 마음의 감정이 씻깁니다. 울지 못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마음의 응어리가 되는 거죠. 그럼 병이 되는 거죠. 아까도 몸도 어디 찔리거나 뜨거운 데 대면 아 뜨거하고 감각을 느끼고 아파하는 것처럼 마음도 여러분 슬픈 일이 있고 고통당하면 아파야 됩니다. 그리고 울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마음이 이제 씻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 감정을 자연스럽게 해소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 나 안 슬퍼. 하나도 안 슬퍼. 어, 물론 이제 사람들 앞에 부끄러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렇게 되면 마음에 응어리가 지고 한이 생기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병이 되는 거죠. 몸도 마음도 여러분 때로는 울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런데 이게 우리가 좀 사람 앞에서 우, 자꾸 울면은 근데 사람들은 별로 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한두 번 울면 어, 뭐 이렇게 위로해 주는데 자꾸 울면 사람들도 뭐라 그러냐면 야, 좀 그만 울어라. 예. 그리고 자꾸 울면 또 사람들은 찌질하다 그래요. 그럼 어디 가서 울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어, 뭐 학교에서 슬픈 일이 있어요. 시험을 못 봐서 속상해서 와서 울어요. 친구랑 놀렸어요. 친구가 싸웠어요. 그래서 와서 속상해서 울어요. 선생님한테 혼났어요. 또는 선생님이 뭐 부당하게 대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부모는 같이 울어주고요, 위로해 줍니다. 부모는 자녀가 우는데 뭐 그런 걸로 우냐고, 울지 말라고, 내 앞에서 울지 마, 이런 부모는 없죠. 그건 뭐 계모나 계부죠. 그러면 자기 자식이 울면 부모도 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람 앞에서 울면 사람들은 그만 울라 그래요. 왜냐하면 자기 자식이 아니니까 그만 울어라. 뭐 그런 걸로 우느냐. 한두 번 울어야지. 아유, 자꾸 울면 꼴보기 싫어. 막 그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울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니까 우리를 닦아주시, 눈물을 닦아주시. 우리 죄 때문에 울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을 닦아주셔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다시 슬픔이나 아픔이나 눈물이 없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을 닦아주신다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이 우리 눈물을 다 닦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슬픔이 없고 다시 고통이 없고 다시 죽음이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울면 하나님이 우리 눈물을 닦아주셔. 잘못해서 울어도요. 사람들은 잘못해서 울면 뭐라 그래요? 지가 잘못해놓고 지가 운다고 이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부모는 어떻게 해요? 잘못해서 울어도 눈물을 닦아줘요. 그래, 잘못해서 깨달았으면 됐다. 아, 하면서 눈물을 닦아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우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예배드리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공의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우리 자녀들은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고통의 날, 이 진노의 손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울면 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셔요. 우리가 죄를 지어도. 다윗 왕 보셔요. 다윗 왕이 밧세바와의 범죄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합니다. 바로 네가 그 사람이다. 다윗 왕이 성경에 보면 어, 얼마나 울었는지 침상이 눈물로 뜰 정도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집에 침대 있죠. 얼마나 울었는지 침대가 집안에 눈물이 넘쳐서 침대가 떴대요. 좀 과한 표현이겠죠. 그만큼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홍수에 막 이렇게 물이 집에 들어오면 범람하면 가전, 가, 가재도구들이 둥둥 떠다니잖아요. 막, 막 물이 역류하고 뭐 어디 반지하에 산다거나 아니면 반지하에 안 살아도 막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막 지하에서 물이 올라오고 이래서 막 그런 거 뉴스들 보셨잖아요. 또 뭐 가끔 그런 피해를 직접 본 분들도 있잖아요. 그만큼 다윗이 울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울었다는 거예요. 왕이 울은 거예요. 체면, 왕, 왕이 체면 불구하고 운 거예요. 어, 여러분, 다윗 왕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좋아하면 기뻐하고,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는 너무 기뻐서 그냥 막 덩실덩실 춤을 추다가 어, 막 속옷이 삐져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미갈이 여호와의 존귀한 자가 어찌 시장 잡배처럼 그렇게 속옷이 드러나도록 춤을 춥니까? 다윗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지언정 미천한 계집에게는 존귀함을 받으리라. 다윗 왕이 화가 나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예배하고 뛰노는데 그거 뭐가 잘못됐다는 거냐. 그리고 울 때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우는 거예요. 다윗 왕은 보면 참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 왕을 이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뭐 기쁘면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고, 슬프면 하나님 앞에서 엉엉 울고, 침상이 눈물로 뜰 때까지 울고. 이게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다 이해도 못하고요. 울면 듣기 싫다 그러고요. 적당히 울라 그러고요. 찔찔하다 그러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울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는 거는 마음껏 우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니까. 물론 이제 뭐 나이가 들어서 뭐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 여러분 육신의 부모님은 안 계셔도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우리 아버지 앞에 나와서 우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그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백성을 대표해서 우는 거예요. 자식을 잃은 너희 부모들아, 너희 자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울지어다. 무너진 성벽아, 너도 울어라. 사람만 우는 게 아니라 땅도 울고 무너진 성벽도, 지금 슬퍼하는 모든 이스라엘은 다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십구 절에 보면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항복의 표시. 손을 든다는 건 항복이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살려주십시오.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나님 앞에 완전 항복한 거예요. 옛날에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은 다른 것도 있습니다. 뭐 내가 건강합니다. 내가 돈을 법니다. 내가 주변국들하고 화평합니다. 내가 똑똑합니다. 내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상황에서 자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고는 손을 들고 우는 거예요. 항복. 하나님 항복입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그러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로우시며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있으면 반드시 물으셔요. 근데 회개하고 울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울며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회복의 시작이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우리 잘못으로 인해서, 때로는 외부에서 갑자기 닥쳐온 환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웁니다. 하나님 앞에서 손을 듭니다. 하나님 외에는 나를 구할 자가 없습니다. 다윗 왕이 그랬고, 오늘 예레미야가 그렇고, 욥이 그러했고, 요셉이 그러했고, 참 다니엘이 그러했고, 하나님 앞에서 울고 하나님 앞에서 손을 들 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다시 품어주셨고 용서하셨고, 그리고 다시 그를 세워주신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백성을 대표해서, 그리고 모든 슬퍼하는 부모들에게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울라라고 말씀합니다. 무너진 성벽아 땅아 너도 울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무너지고 훼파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실 수 있도록 너도 울라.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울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쉬지 말고 눈물을 강처럼 흘리자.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다. 오늘 예레미야의 눈물, 예레미야의 기도가 우리의 눈물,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고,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